지우 안녕. 이뻐라. <laughs> 아, 예뻐.
핫도그 먹을래? 애기 먹어.
먹어.
맛집이야. 맛집이야. 생기네. 노래도 잘하고.
뭐 드세요?
네, 아니에요. 지금 아까 밥 먹어서
가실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.
가실 거예요.
얼른 고르세요.
고르세요?
가수님.
네.
얼른 고르세요, 가수님.
핫도그. 아.
애기 올려보면은 더 나으려고?
그 간판에 다 있는데. 먹고 싶은 게 없어? 회오리 감자.
회오리 감자
그랬구나.
한번.
죽겠다, 애기.
나 지금 너한테 50만 했는데 안 하고.
너무 많은데 못해.
야.
안에 공연.
아직 안 나오고 있어? 다 보고 나와. 월요일날
네, 그냥 가시면 돼요.
인사 한번 해줘, 지우야.
삼장지기.
아, 지기.
삼장지기.
다시.
뭐야, 뭐라고?
삼장지기.
삼장지기?
애기가 뭐 진짜 알겠어.
삼장지기 TV 화이팅! 삼장지기 TV 화이팅!
애기 빨리.
이거 애기 이거 가루로 묻힐 거야?
이리 와.
가루 묻힐 거야?
여기서도 찍고 저기서 찍고.
왜 안 배고픈데 저런 거 먹지?
살려주세요.
배 안 고파 지금?
엄마가 그래.
감사합니다.
만 원만 주세요.
이쪽으로 와요. 이쪽으로. 감사합니다. 네.
이렇게 나눠서 나오면 좋은데 나눠서.
아.
네. 잘 가, 조심해서.
뵙겠습니다.
다음 주에 봐, 안녕.
열심히 해라. 열심히 해라.
지우 안녕. 지우 안녕. 안녕.
지우 너무 잘생겼어. 제가 거기로 가면 안 되잖아. 제가 엄마 같이 가. 뭐가?
아니,
지우야, 엄마 이거 들고 가고 있어. 천천히 가. 엄마 가까이 붙어, 지우야. 부담스러워. 알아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엄마 따라와. 엄마 따라와. 이쪽으로 엄마 빨리. 엄마 따라오라고.
<laughs> 귀여워라.
물 없는 쪽으로 가려고 그래.
귀여워라.
이쪽으로 내려, 여기 밟아.
아이고, 여기 하수구야.
아니, 여기 물이 있단 말이야.
조심해서 들어가세요. 수고했어요.
이쪽으로 이쪽으로 피하세요.
안녕히 들어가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안녕, 안녕.